특별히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가장 많이 한 선지자예요. 그래서 이사야가 예언한 그런 내용 가운데서 이사야 사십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보면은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여러분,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 오신다고 이사야는 예언하고 있습니까? 목자로 오심을 말씀하는 거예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는 그러한 목자 되시는 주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에서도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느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목자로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고 목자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한 그 예언대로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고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선한 목자임을 확신하며 주님을 떠나 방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거나 떠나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죽음이에요. 양들은 광야와 같은 그러한 그 지형에서 스스로 살아갈 수 없었던 그러한 동물들이었습니다. 그들에서 그 양들에게 필요한 그러한 존재는 바로 목자예요. 목자가 그 양들을 인도하지 않으면은 양들에게 있어서는 아무리 그 수가 많다 할지라도 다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 양들이 잘 자랄 수 있었던 것은 목자의 인도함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서의, 주님은 우리에게 있어서의 목자가 되시는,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품 안에 거할 때에 우리가 그 안에서의 승리의 삶을 살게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